현규 씨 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다 잘 나오고 있습니까? 아닙니까? <laughs> 네. 자, 사이사이로 결혼식 사진 많이 찍어보셨죠? 우리 이세돌님께서 네, 조금 어떻습니까? 기자님들 괜찮으세요? 네. 자, 시선을 두 분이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만나봅니다. 저쪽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은유 씨랑 현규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. 지금 양 사이드에도 기자님들께서 많이 계셔서 자, 이제 정면을 보시고 교차 하트 한번 가볼까요? 교차 하트. 아, 악마 하트도 갈 건데 교차 하트. 네. 또 이게 또 사랑과 배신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프로그램 아닙니까? 네. 상현 씨, 교차 하트입니다. 네. 물리적으로 좀 해주시고요. 자, 정면 봐주시죠. 자, 시선 틀어서 왼쪽입니다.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입니다. 시선 모두 오른쪽 봐주시고요. 자, 이제 얼굴을 가리지 않게 데블스플랜 공식 하트 가볼게요. 얼굴 아래쪽으로. 좋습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왼쪽입니다. 이렇게 협동이 완전히 잘 되고 있는데 오른쪽입니다. 파이팅도 한번 해볼까요? 파이팅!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네.
박경림 씨에게 어찌됐건 시즌 1의 출연자였잖아요. 그 출연자들에게 하고 싶은 조언이라든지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시즌 1에 출연했던 선배로서 말씀드리자면 이게 한 번에 다 공개가 되는 게 아니라 세 번에 나눠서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야기의 흐름상, 게임의 흐름상 분위기가 어떻게 이럴 수 있나, 이럴 수 있나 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에 플레이어들을 만나면 한 주가 지나고 나면 이 친구가 살이 빠져 있고 <laughs> 그 다음 주가 되면 이 친구가 살이 빠져 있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모두가 공개됐을 때 모두 해피했다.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라도 지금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서 내가 왜 이렇게 플레이를 그렇게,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은 너무나 그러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다 보면 플레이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너무나 그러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가더라도 일주일만 기다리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꼭 선배로서 드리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그래서 네, 하여튼 여러분들 플레이 응원하도록 하겠고요. 저도 궤도 씨랑 참 그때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. 예. 서바이벌에서 뭐 하는 짓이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3주가 지나고 모두 행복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